강지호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서울의 밤은 번쩍이는 불빛으로 가득했지만 그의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또 야근인가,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피곤한 몸을 이끌고 소파에 털썩 앉았다. 그러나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박서윤이 들어왔다. 지훈 형. 오늘 좀 일찍 왔네? 서윤의 밝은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다. 그는 손에 물감이 묻은 캔버스를 들고 있었고 얼굴엔 장난기 어린 미소가 떠올랐다. 지훈은 그 미소를 보며 잠시 멍해졌다. 서윤은 늘 그랬다. 단순한 룸메이트일 뿐인데 어쩐지 그의 존재는 지훈의 하루를 조금씩 바꿔놓고 있었다. 지훈과 서윤은 6개월 전 우연히 같은 아파트에 살게 되었다. 지훈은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하는 27세의 젊은 건축가로 늘 완벽을 추구하며 자신을 몰아붙이는 성격이었다. 반면 서윤은 24세의 예술대학생으로 자유로운 영혼과 낙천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이었다. 두 사람은 성격도 생활 방식도 달랐지만 이상하게도 함께 사는 일은 자연스러웠다. 적어도 지훈은 그렇게 생각했다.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것이 달라졌다. 지훈은 처음 서윤을 만났을 때 별다른 감흥이 없었다. 광고를 보고 찾아온 서윤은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방 안을 둘러보며 말했다. 여기 진짜 좋아요. 창문으로 보이는 서울 야경이 그림 그리기에 딱이네요. 지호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계약서를 내밀었다. 그는 룸메이트를 찾는 이유가 단순했다. 혼자 감당하기엔 월세가 너무 비쌌기 때문이다. 서윤은 곧바로 짐을 풀고 방을 자신의 작업실로 만들었다. 캔버스, 물감, 붓들이 방 구석구석을 차지했고 지호는 그 혼란스러운 풍경에 처음엔 눈살을 찌푸렸다. 너무 어지럽게 사는 거 아니야.
지훈이 퉁명스럽게 묻자 서윤은 웃으며 대답했다. 이건 예술의 혼돈이에요. 형. 이해해줘요. 그 말에 지훈은 피식 웃고 말았다. 서윤의 태평한 태도는 어쩐지 사람을 무장해제시켰다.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점점 서로의 일상에 스며들었다. 지훈이 늦게 들어오면 서윤은 늘 부엌에서 라면을 끓이고 있었다. 형. 같이 먹어. 서윤은 자연스럽게 지훈의 몫까지 준비했고, 지훈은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그 따뜻함에 익숙해졌다. 서윤의 웃음소리, 그가 그림을 그리며 흥얼거리는 노래, 심지어 그가 아침에 졸린 얼굴로 커피를 마시는 모습까지. 지훈은 그 모든 것이 룸메이트로서의 단순한 친밀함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어느 날 서윤이 말했다. 형, 혹시 나를 그냥 룸메이트로만 생각해? 그 질문은 지훈의 가슴을 묘하게 흔들었다. 그는 대답하지 못하고 서윤의 눈을 피했다. 그 순간 지훈은 자신이 서윤을 바라보는 방식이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는 그 감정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지훈은 자신의 감정을 외면하려 애썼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완벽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자랐다. 부모님은 그에게 늘 말했다. 남들보다 뛰어나야 해. 실수하면 안 돼. 그래서 그는 자신의 감정조차 통제하려 했다. 특히 남자를 좋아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그의 세계를 뒤흔드는 금기였다. 서윤은 달랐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서윤은 캔버스 앞에서 그림을 그리다 말고 지훈에게 말했다. 형, 사랑 뭘까? 내가 그리는 그림마다 사랑이 담겨야 한다고 교수님이 그러는데 난 아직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
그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지호는 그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그냥 그림에 집중해. 그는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하지만 그날 밤, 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서윤의 질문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사랑이란 무엇일까? 그는 서윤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뛰는 이유를 알 수 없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며 스스로를 다그쳤다. 이건 그냥 일시적인 감정일 뿐이야. 내가 왜 이러지? 그러던 어느 날, 서윤이 집에 늦게 들어왔다. 그는 평소와 달리 조용했고 얼굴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지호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물었다. 무슨 일 있어? 서윤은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학교에서 내 그림이 비판받았어. 내가 너무 솔직하게 그렸다고. 사람들 반응이 좀 차가웠어. 지호는 서윤의 그림을 보았다. 캔버스엔 두 남자가 손을 잡고 있는 장면이 그려져 있었다. 색감은 따뜻했지만 어딘가 슬픔이 묻어 있었다. 지호는 그 그림을 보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다. 이건 나쁘지 않은데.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하지만 서윤은 고개를 저었다. 형. 솔직히 말해. 이 그림 이상하지? 내가 이상한 거지. 그 순간 지호는 서윤의 눈에 담긴 상처를 보았다. 그는 서윤을 끌어안고 싶었지만 차마 그럴 용기가 없었다. 대신 그는 말했다. 너 이상하지 않아.
절대. 그 말은 서윤에게 닿았고 서윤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 밤, 지훈은 자신의 마음이 점점 더 커져가는 것을 느꼈다. 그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다.